네, 오늘은 미스터클린이 정기 청소하고 있는 한 어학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평수는 약 한 백이십 평 되며 주 육 회 월 백이십만 원에 정기 청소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. 오늘은 대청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평수를 한번 보시면 상당히 큽니다. 오늘은 대청소 주간으로 여덟 명이 돼서 대청소 실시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청소 및 인테리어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. 조금 낡아가지고 시설을 새로 고치면서 대청소 실시하고 있습니다. 주 육 회 월 백이십만 원에 저희들이 청소를 정기청소하고 있습니다. 화장실이 크죠? 화장실이 양쪽으로 네 개가 있습니다. 굉장히 큰 평수의 어학원입니다.
이게 십구 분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렇게 계산상으로는 석장을 일본으로 해놨더라고.
스팀 청소도 병행하고 있습니다.
오, 육, 칠에 오, 칠단 말이에요.
이곳은 서초동에 있는 한 어학원입니다. 네, 대충 아시겠습니까? 이 정도 백이십 평에 월 백이십만 원. 이렇게 저희들은 정청소하고 있습니다. 청소 문의는 공일공 이오일구 공삼팔사 미스터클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